안녕하세요. 청소년 과학 커뮤니케이터 임예도입니다. 오늘은 제가 설명할 전시물은 테슬라 코일입니다. 테슬라 코일은 국립과천과학관 1층 우측에 있는 과학탐구관에 들어가면 정면으로 바로 볼 수 있는 거대한 전시물입니다. 이것은 전기 교류의 아버지라 불리는 테슬라가 고안해낸 것입니다. 테슬라는 앞에서 말했듯이 전기 교류의 아버지라 불리는데 그 이유는 에디슨이 직류 전기를 발명했다면 테슬라는 교류 전기를 발명했기 때문입니다. 비록 더 유명했던 에디슨에 가려져 그 당시에는 유명하지 못했지만 21세기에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백인 중 한 명으로 꼽혔을 만큼 현 시대에는 매우 유명합니다. 그것을 증명하듯 심지어 테슬라 이름을 단위를 지정하기도 했습니다. 이 전시물은 사람이 형광등을 들고 서 있으면 정말 번개가 치는 것 같은 현상이 일어납니다. 굉장한 소리가 나면서 막대들은 빛이 나고 가운데에 탑의 전기 현상이 일어나는데 이때 작은 양의 전기를 엄청난 크기의 전기로 바꾸는 것입니다. 이것의 작동 원리는 저전압이 1차 변압기를 통해 4만 볼트로 승압된 후 1차 코일과 2차 코일을 거쳐 트로이드에 400만 볼트의 고전압이 형성된 고전압이 트로이드에서 방출되어 첫째 기둥에 이르는 것입니다. 형광등에 불이 들어오는 이유는 코일 주변에 전기장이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테슬라에 대해서 조금은 이해하고 흥미가 생기셨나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줄 수 있었다니 저도 매우 뿌듯합니다. 그럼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